누적 문제입니다. 아래 변수 십오가 제시되어 있는데 이 변수에 마이너스 삼 그리고 십오를 순차적으로 누적시킴으로써 변화되는 과정을 모두 출력을 해야 됩니다. 음, 우선 테스트라는 이름으로 십오를 저장을 해서 출력을 했고요. 자, 이후에 이 십오의 마이너스 삼을 차감하기 위해서는 변수를 활용하게 되면 이와 같이 작성이 됩니다. 이때 기억하실 부분은 이 는을 구분자로 오른쪽이 먼저 실행이 됩니다. 그 결과 십오 마이너스 삼을 진행함으로써 그 결과값이 테스트 변수에 다시 저장이 돼서 십이라는 결과가 나오게 되죠. 이 이후에 십오를 더하게 되면 위에 이십육 번 줄에서 이미 테스트라는 변수의 값이 십이로 변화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 다음 값은 십이가 됩니다. 그럼 십이 더하기 십오의 결과 이십칠을 또 테스트 변수에 저장함으로써 그 결과 화면에는 이십칠이 출력이 되게 됩니다. 이처럼 결국 십오 그리고 십이, 이십칠이 순차적으로 화면에 나오게 되고요. 어, 변수의 값을 변경할 때에는 이처럼 는을 구분자로 오른쪽에 변수를 사용해서 연산을 처리한 결과를 다시 변수에 저장해 줘야지만 그 변수의 값이 변경되게 됩니다.